Many people make a mistake. 많은 사람들은 실수를 합니다. Make a mistake 합니다. Of 뭐하는? Operating, 작동하는. 사람이니까는 뭐 행하는, 어떤 일을 행하는. Along the safe zones. 안전한 지역을 따라서만 쭉 따라서만 다니는 그러한 실수를 합니다. 그리고요, in the process, 그러한 과정에서, 그렇게 일 처리를 하는 과정에서 그들은요, miss the opportunity, 기회를 놓칩니다. To 뭐 하려는 기회예요? Achieve, 뭔가 달성하려는, 획득하려는. The greater things, 더 굉장한 것들을 획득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They do so, 그들은 그렇게 합니다. Because of 뭐 때문에? <clears throat> A fear, 두려움 때문에. Of the unknown, 알려지지 않은, 뭐 우리가 흔히 미지의 세계 그러죠? 알려지지 않은 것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요, a fear, 또 두려움이네요. Treading, tread, 밟다예요. 뭐를 밟는 거예요? Unknown path, 알려지지 않은 길, path of life죠. 인생의 어떤 길을. 다시 말해서 처음 어떤 길을 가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사람들은 다 두려움이 있겠죠. 모든 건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이 태어나서 어, 혼자 있을 때 모르겠는데 또 부모로서도 처음이고 어떻게 보면은 계속 갔다 보면 또 노인으로서도 처음일 거고 삶이 자체가 처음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을 모두 가지고 있겠죠. Those that, those who처럼요. 뭐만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에요? Are brave, 용감한 사람들이에요. Enough to, 뭐 할 만큼 충분히 take, 가질 만큼, 선택할 만큼. Those roads, 그러한 길, less traveled. 어떤 길이에요? 덜 이동되어진, 사람들이 덜 가는, 수풀이 막 우거져 있는 그러한 길 모양도 보이지 않는 그러한 길들을, 그러한 길들을 take, 선택을 할 만큼 충분히 용감한 그들은요, are able to get, 얻을 수 있습니다. Great returns, 대단한, 아주 굉장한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drive out of예요. Drive A out of B. Drive 자체가 뭔가를 이끌어내다예요. 아주 대단한, 주요한, 대단한 만족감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겁니다. Out of 뭐로부터? 그들의 courageous moves. 그들의 용기 있는 moves, 움직임, 행동으로부터요. Being overcautious. Cautious, 뭔가 조심하는 거예요. Overcautious. 과하게, 지나치게 조심하는 것은요, will mean, 의미할 겁니다. That 뭐라는 걸? You'll miss, 당신이 놓치고 있다는 걸. Attaining, 얻는 것, 획득하는 것을. The greatest levels of, 가장 굉장한 수준의 당신의 잠재력을 얻는 것을 놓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할 겁니다.
You must learn. 당신은 배워야만 합니다. To take, take chances. 기회를 갖다죠. Those chances. <clears throat> 그러한 기회를 갖는 법을 learn, 배워야 합니다. That 어떤 기회죠? Many people around you. 당신 주위의 많은 사람들은 will not take, 가지려 하지 않는 그러한 기회들. 용기를 얻어가지고 뭔가 해내려는, 그래서 보답을 얻어야, 얻으려는 그러한 기회를 당신은 갖기 위해서 뭔가 연습, learn이라는 거 배우고 그리고 학습을 해야겠죠. 왜냐하면 because your success, 당신의 성공은요, will flow from, 뭐에서부터 흘러나온다? Those bold decisions, 그러한 bold, 과감한 결정에서부터 나오니까요. 어떤 과감한 결정? That you will take, 당신이 선택할, take, 선택을 내리다 그러죠. 당, 당신이 내릴 그런 과감한 결심에서부터 나오니까요. Along the way, 당신이 살면서 그 길을 따라서 쭉, 그 말은 살면서.